안녕하세요, Korean Bird입니다. 2022년 2월 19일 토요일 날짜 달라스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우선 날씨 소식부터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주말 들어서면서부터 날씨가 조금 풀리는데요. 북텍사스에서는 이번 목요일에 다시 한번 눈이 오고 어는 날씨가 있을 것 같다고 그럽니다. 최저 20도 가까이 떨어진다고 하니까요. 미리 준비를 좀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날짜별로 온도를 보면은요. 토요일 날 65도, 일요일 날 70도, 월요일은 81도까지 올라가는 굉장히 포근한 날씨가 주말 그리고 월요일 동안 지속될 것인데요. 아래쪽에 보시면은 수요일 날 최고 39, 최저 29, 눈이 올 가능성이 있고요. 목요일 날은 최고 42도, 최저 25도이기 때문에 수요일부터 이어진 비가 역시 눈으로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음 주 내내 구름낀 날씨에 비 올 가능성이 있고요. 또 텍사스 날씨가 굉장히 급격하게 변하기 때문에 날씨 뉴스를 보시면서 체크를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기름값 관련한 소식이 되겠습니다. 요즘 물가가 많이 올라서 다들 걱정을 하시는데요. 특히 많이 느낄 때가 장 보러 가서 이런저런 물건 담고 고기 좀 담아 놓으면은 돈이 너무 많이 나와서 황당할 때가 많은데요. 그 다음에 또 많이 느끼는 것이 기름을 넣으려고 그럴 때 갤런당 가격이 이렇게 표시되고 평소에 넣었던 것보다 더 많은 돈을 소비해야 되기 때문에 이때도 물가가 많이 오른 것을 느낍니다. 미국 동부나 서부 사시는 분들이 보시면 코웃음 칠 만한 가격이지만 마지노선이라고 여겨지던 3불대가 무너졌어요. 이 앞에 숫자가 딱 바뀌니까 확실히 오른 것이 더 체감이 되는데요. 현재 달라스를 비롯한 북텍사스의 기름값의 평균은 3불 28센트가 나온다고 그럽니다. 참고로 현재 달라스에서 최고 비쌌을 때 가격은 2008년에 서브프라임 모기지 터지고 나서 이때도 돈을 많이 풀었기 때문에 물가가 많이 올라갔거든요. 이때가 거의 4불 가까이 가는 3불 98센트가 현재 최고 기록이었다고 그럽니다. 경제 뉴스를 보면 유가 역시 계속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한동안 가격 상승이 지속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월급이랑 소득은 별로 늘지 않아서 내 주머니 사정은 똑같은데 재료값, 음식값, 기름값이 많이 올라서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미국 전체 평균으로 따지면은 기름값은 3불 52센트 정도 하는데요. 텍사스 평균은 3불 22센트이기 때문에 그나마 미국 평균에 비해서는 싼 가격이고요. 텍사스 지역으로 보시면 북텍사스가 3불 31센트에서 3불 79센트 정도로 조금 더 비싸고요. 남쪽 지역이 3불 2센트에서 3불 20센트 정도 하기 때문에 조금 더 쌉니다. 기름값을 비롯한 물가가 하루빨리 안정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은 아보카도 관련된 소식입니다. 여러분들 장을 보시러 가시거나 식당에서 식사를 할 때 아보카도 관련된 음식이 빠진 것을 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게 왜 그렇게 됐냐면요. 미국에서 멕시코로부터 들어오는 아보카도 수입을 전면 중단을 하였습니다. 이 멕시코에서 아보카도를 수입하는 지역이 있는데요. 검사관, inspector가 검사를 하였을 때 다른 지역에서 생산된 아보카도가 섞여서 판매되는 것을 감지를 하였다고 그럽니다. 음식을 수입할 때 품질 관리랑 원산지 관리가 되었어야 되는데요. 이런 이유로 인해서 리포트 작성 같은 거를 하려고 하였는데 특정 조직으로부터 아마 갱단과 연결이 되었을 수도 있는데요. 이 검사관이 위협 전화를 받았다고 그럽니다. 이런 이유로 인해서 아보카도 수입을 전면 중단하였고 한 일주일 정도밖에 물량이 남지 않았다고 하여서 grocery store나 식당 등에서 굉장히 많이 걱정을 하였는데요. 2월 18일 금요일 날짜로 다시 수입하기로 결정이 났다고 그럽니다. 뉴스를 보시면 US Department of Agriculture, 이 농업 담당하는 부서에서 금요일부터 다시 수입하기로 결정을 하였다고 그럽니다. 담당 에이전시에 따르면 품질관리, 안전관리를 다시 하기로 하였고요. 자료에 따르면 작년 2021년에 미국에서 소비한 아보카도의 92%가 멕시코에서 들어온 것입니다. 따라서 수입 의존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 정도 수입 중지를 하였으면 어느 정도 메시지는 잘 전달을 했기 때문에 다시 수입하기로 결정을 한 것 같습니다. 다음은 분유를 먹는 어린아이를 둔 가정은 주의를 하셔야 되는 뉴스 같습니다. 분유를 만드는 에봇사라고 있는데요. 이 분유 제품에서 박테리아가 발견이 되어서 이것을 먹은 어린아이가 입원을 하고 더 심각한 케이스는 사망을 한 케이스도 있다고 그럽니다. 에봇사라고 그러면 잘 모르실 건데요. 바로 여러분께서 잘 아시는 이 시밀락 제품이 에봇사 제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알리멘툼이랑 엘레케어라는 제품 역시 에봇사라고 그럽니다. 이 제품에서 만료일이 2022년 4월 1일 그리고 그 이후로 찍혀있는 제품에는 해당이 되고 이러한 제품은 현재 리콜이 나와 있는 상태니까요. 혹시라도 이러한 제품을 가지고 계시면 확인을 한 후에 물건을 구입한 곳에서 리콜을 하시기 바라고요. 주변에서도 이런 어린아이가 있다면 뉴스를 전달해 주셔서 주의를 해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COVID 환자가 점점 줄게 되면서 마스크 의무화를 해제하는 곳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뉴스를 보시면 유럽도 점점 완화를 하고 있고요. 미국에서도 많은 주가 마스크 착용 의무화를 점점 해제하고 있습니다. 달라스 ISD 역시, 여기서 달라스 ISD라는 것은 DFW 전체를 말하는 ISD가 아니라 실제로 달라스 ISD에 속한 이곳 되겠는데요.
여기서도 그동안 마스크 착용이 mandate 의무화였다가 recommended 착용하는 것을 추천하는 정도로 바뀌었습니다. 물론 훨씬 이전부터 이러한 의무화를 해제한 ISD도 많을 건데요. 달라스 ISD 경우는 3월부터 의무화가 해제될 것입니다. 텍사스 COVID-19 확진자 숫자를 보더라도 중증 환자 및 사망자 수치가 조금씩 내려가고 있는데요. 더 이상 새로운 변이가 나오거나 악화되지 않고 이대로 빨리 종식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달라스에 있는 큰 chemical 화학회사 셀라니스에 관한 뉴스입니다. 어빙 라스콜리나스 지나치면서 이 파란색 유리창으로 된 건물을 보신 분들 많을 건데요. 여기에 바로 셀라니스 회사의 본사가 있습니다. 저는 셀라니스는 안 다녔지만 이 건물에서 거의 8년 동안 일을 한 경험이 있어서 이 건물과 주변 지역에 관해서 잘 알고 있는데요. 이번에 셀라니스가 역시 더 큰 chemical 회사인 듀폰사의 일부 브랜드를 인수하였다고 그럽니다. 공업용 접착제랑 레진 등을 만드는 이러한 브랜드가 되겠는데요. 이번에 인수를 하면서 11 billion 달러, 110억 달러 규모의 대규모 deal을 하였다고 그럽니다. 셀라니스의 규모가 더 커질 것으로 보고 있고요. 다음은 삼성 소식이 되겠습니다. 프리스코에 있는 스톤브라이어 몰 아시는 분들이 많을 건데요. 여기에 삼성 스토어가 오픈을 하였습니다. 애플 스토어와 마찬가지로 삼성의 브랜드 이미지를 조금 더 높이기 위하고 고객들 유치를 위한 것인데요. 그림을 보시면은 최근에 출시된 삼성 S22를 많이 광고를 하고 있고요. 핸드폰 말고도 랩탑, TV 등의 다른 삼성 제품을 가게에서 보시고 쇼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스톤브라이어 몰에 가시면은 삼성 스토어에 방문을 하셔서 어떤 상품이 있나 둘러도 보시고 한국 브랜드와 한국 제품이 이러한 위치까지 와 있구나라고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직 추운 날씨가 완전히 가지는 않았지만 조금씩 봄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달라스 아보리움 수목원에서는 각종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꽃들이랑 나무들로 이렇게 디자인을 해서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단순히 꽃과 나무만 있는 것이 아니라 각종 이벤트도 개최를 합니다. 특히 주말에는 Beer and Wine Tasting, 와인 시음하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경치도 즐기면서 좋은 이벤트가 될 것 같고요. Music and Performance, 음악회랑 공연들도 있으니까요. 밖에 나가서 바람도 쐬시고 기분 전환도 하시면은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일주일 동안 고생하셨고요. 쉼이 있는 주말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